어우, 야야야야. 발차기 매너가 아닌데. 이젠 발차기 시간이죠? 발차기 시간이 왔다. 찾아. 예, 발차기로 성공. 피넷님이라고 있다고요? 피넷? 예, 알겠습니다. 참고하겠습니다. 리시타 장인. 일단 잡았으니까 일단 한번 물어볼까 한번? 레벨이 11이 됐네 이제. 딱 새로운 거 배울 레벨이긴 하죠. 길드. 어디 보자. 응? 왜 한글이 안 쳐지냐? 잠깐 마을로 가야겠네요. 잠깐 마을로 돌아가서 신참이 돌아왔다. 수고했다. 얘기는 들었다. 왜 계속 영어만 나오지? 잠시만요. 영어가 왜 이러니? 한국어로 넘어와서 장인 피네님 뭐 타이틀 일단 이거 찍어놓고. 타이틀이 원래 이렇게 잘 나왔었나요? 초반에 원래 쉬웠나? 드윈님 대화를 나누어라고 하네요. 대화를 나눠라. 아, 부탁 드윈. 아, 초반은 쉬워요 원래? 아, 예전에 저거 칭호작이라고 하나요? 칭호가 뭐 200개 이렇게 모으면 색깔 바뀌어가지고 한창 그 색깔 바꾼다고 막 난리쳤던 기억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몬스터 잡을 것도 아니면서 막 광석 캐고 다니고 했던 기억이, 예, 있네요. 예전에 그랬었는데, 아, 그리고 인벤창이 점점 부족하죠? 저만 이렇게 느끼는 게 아니라? 아닌가? 인벤창이 제가 지금 스크롤 안 내렸나요 혹시? 인벤창, 아, 더 있구나 이렇게. 이걸 몰랐네. 뭐 나중에 싹 바꾸면 되겠죠? 아마? 이렇게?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쪽에다 옮겨놓고 이런 것들.
나중에 많이 부족한 거 맞죠? 아, 그때 되면 이제 이렇게 사는 건가요? <laughs> 이렇게 사는 건가요? 하나 추가된 거 13,000원짜리? 아이고야. 이것도 있네. 매우게룬. 그래요? 아니, 그니까 안 살 거예요, 지금은. 아, 골드로. 아, Dual Sword Master, Dual Spear Master. 이걸 일단 배워놓고, 그래야 이걸 배울 수 있나? 해당 스토리, Dual Spear Master. 거래소, 맞다, 맞다. 거래소가라는 게 있죠. 근데 거래소가 어딨더라? 거래소? 거래소라는 게 마을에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얼마나 모아야 되는지 한번 볼까요? 거래소가 어딨니? 아, 여기 있다. 거래소에 레벨 100 만렙이네. 그 다음에 뭐 기타를 봐야 되나? 캐시용품? 검색? 이런 것도 있네요. AP를 이렇게 살 수 있네. 야, 이건 좀 2천만원에 이렇게 AP 반? 이제는 돈으로 막 스킬을 살 수 있네. 좋은 세상이구만. AP 5000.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인벤? 인벤에 치면 되나요? 인벤? 인벤이 아닌데. 뭐라고 그러더라? 아까 전에 봤었었는데 캐시샵에서 소지품함. 다시 이렇게 해서 소지품함. 아, 쌓여요 나중에. 여기 있네요. 800만원 이렇게 파는구나 사람들이. 오. 근데 아직 창이 안 열렸네요. 아직 더 해야 되나? 아니면 제가 지금 스킬을 못, 아니 퀘스트를 못 잡고 있나 혹시? 아, 용병단으로 가면 되나요 이제? 빨리 창 써보고 싶은데, 레벨 11이라고 들었던 것 같단 말이죠? 아, 여기 있다. 있네, 있네, 있네. Dual Spear. 순발력과 정교함. Liberate Dual Spear. 행운을 빈다. 아, 듀스. 드디어 시작이네요. 듀스. 뭐 안 본 사이에 뭐 엄청 올라오고 있었네요. 길드 채팅창? 올라오고 있었는데 일단 무기를 봐야 되는데, 지급용 Dual Spear 이제 한번 즐겨봅시다 하기 전에 퀘스트가 쌓여있네요. 잠시만요.
퀘스트가 있으면 또 궁금하니까. 이게 뭐 어떤 퀘스트인가 한번? 에른와트 이벤트 UOTP. 아, UOTP를 방편이다. 핸드폰으로 다운받아서 한다. 아, 일단 씹고. 모험 친구 도감? 모험 친구 도감을 누르면은, 아, 펫이 모험 친구였네요. 아, 자, 등록된다. 등급별로도 정렬할 수 있고, 친우 효과, 선택 효과가 응원의 발걸음. 아, 지속 효과가 채광 탐색 범위가 늘어나고 이런 식으로. 뭔가를 막 치프틴 주니어 <laughs> 여기서 이걸 줬었나? 그 다음에 저기 쪽에도 마법연구소 불인 쪽에 뭐가 있네요. 이벤트가 기간 미션 성장 목표에서 받을 수 있는 게 소지품함 확장권 무제한. 일단 이렇게 레벨도 오르고 경험치도 오르고 좋네. 일단 됐고, 일단 빠르게 또 갑시다. 여기서 퀘스트가 이제 불인 작은 사고. 무슨 일이야? 작은 사고가 있었다. 작은 정령을 가져와 달라. 예. 근데 자꾸 뭐가 뜨네요. 고급 뭘 써다 자꾸 뭘 뜨는데, 포장된 서큐버스 큐티? 이게 뭐지? 펫 같은 건가? 인챈트 주머니? 이상한 게 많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뷰티 샵. 이야기 선택, 고양이 뷰티 샵, 레이. 뭔가 많이 있네요. 아바타 자유이용권 7일. 이 아바타는 내일 쓰기로. 지금 이제 방학까지 지났기 때문에 시간이 아까우니까 내일 쓰기로 하고, 이너아머 자유이용권, 아바타 자유이용권. 잠시만요. 스킬 더 찍을 거 있나 혹시? 컴뱃 마스터 아니고 크리티컬 히트 올려야 될 것 같으니까 일단 올려놓고, AP 100 보상을 자꾸 주네 이렇게 수상하게. 일단 크리티컬 히트 제껴놓고, Liberate Silent Hawk. 아, 일단 뭐 다 배워 넣어야겠죠? Liberate? 이게 뭐야? 우클릭으로 누르고 있으면은 버프 같은 건가 봐요. 듀얼 스피어로 했을 때 회복시켜준다. 공격 성공시키면 회복되고, Liberate를 강화할 수 있는 건데 AP로 할 수 있고, 일단 스피어 대시? 이거 다 찍어야 되는 건가 싶긴 하네요. 이거를. 크리티컬 데미지? 이건 내 거 아니겠지? 듀얼 소드 계열에서만 되는 거니까. 일단 해놓고 더 찍을 게, 예, 마땅히 안 떠오르니까 일단 크리티컬 히트. 자, 가자. 크리티컬 히트. 뭐 되겠죠? 어떻게든. 일단 사용하고 두 개 다. 그 다음에 스킬을, 예, 이거까지 레벨업 해놓죠. 일단 할 수 있을 때까지 다 올려놓고 다시 스토리 진행합시다. 예. 어찌되었든간 결론은 스토리 진행이 핵심이니까. 황야의 유긴, 에린을 꿈꾸는 영웅 최강자의 자리에 도전하라. 드디어 이제 원하는 무기를 꼈는데, 글쎄요, 일단 아, 이거구나. Liberate. 좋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예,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샷이네. 이제 공격을 바꿔야겠네요. 하나, 둘, 공격으로. 뭐냐? 방금 뭐 떨어진 것 같았는데? 아닌가? 내가 잘못 봤나? 메인만 하면 레벨업 빠르다. 예, 알겠습니다. 이거 피깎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한 번 쓰면 안 되겠네, 이거. 근데 이거 Liberate? 이거 하니까 체력이 많이 빠지네요. 의외로. 이건 몰랐네. 약간 그 버프인 줄 알았더니만 올라가야 되나봐요. 길이. 길 헤매게 만들어놨네, 딱. 이렇게 장치 작동을 할 수 있다. 일단 다 해놔. 일단 다 깨고, 일단 다 던져놓고 고민은 그 다음에. 어우야. 좋아. 아이고, 실수. 이건 실수인데. 이건가요, 이거? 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 이거구나. <laughs> 이거구나. 예, 깨달음이 왔네요. 아, 그 뱅뱅이가, 스킬이 아니라 이거였네요. 너무, 예, <laughs> 어허, 좀 당연, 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
일단 Liberate로 이거를 일단 다시 해놓고, 하나, 둘, 셋, 넷. 뱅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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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크리티컬이 뜨는 게 보이네요. 이렇게. 이래서 하는 거구나. 이래서 뱅글뱅글뱅글. Liberate로 이런 식으로 해놓고, 이런 식으로. <laughs> 아, <coughs> 아이고. 아, 예, 생각보다, 예, 많이, 예, 좀 예상 밖이네요. 예. 아, 이런 방법이었구나. 근데 아직은 약한 거 맞죠? 아, 예. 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 저기 이동할 수도 있고, 일단 이렇게 다시 또 스태미너 채우고 다시. 뱅글. 참, 뜻밖이긴 뜻밖이네. 복수 노멀인데 돌 5마리 일반 공격을 잡으라고 하는데, 일단 샤프투스. 뱅글뱅글. 그냥 클릭으로 되네요. 클릭을, 그냥 클릭만 하고 있어도 어이없긴 한데, 예, 뭔가 기분은 좋네요. 바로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근데 이거 스태미나 채우는 그게 Liberate 맞죠? 맞나? 나도 막 헷갈리네. 장비 쪽에 있나? 어쨌든간 Liberate 이게, 예, 체력 소모가 좀 크네요. 생각보다 더. 이렇게까지 클 줄은 몰랐는데, 괜찮은 건가 싶기도 하고. Liberate를 다 강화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체력이 7% 감소, 공격력이 더 올라가고 크리티컬 발동 확률이 더 올라가고, 8초, 9초 찍어야 되네요. 이건 찍으라고 있는 거네 애초에. 사일런트 호크는 알바 아니고 이제 그 다음에 대시도 나중에 찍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그럼 그냥 바로 가면 되겠네요. 아, 마을로 돌아가야 되네 이제. 고맙다 드윈.
쉬라고 하네요. 에피소드 1 칼브람 용병단까지 끝났습니다. 다 껴주고, 다음에 이것도 다시, 예, 대화 끝내고 마을로. 어허, Liberate를 좀 잘 해야 되네. 폐허 위에 선. 다시 타이틀 바꿔주고, 타이틀 꺼주고, 의문의 남자와 대화해라. 오, 이거 멋지다. 이거 아바타인가요? 악마 느낌 나네, 약간. 악마 느낌? 로체스트행 마차. 저 탈 길이 멀지 않았네, 이제. 의문의 남자. 이야기를 나눌 수 없다. 그러면은, 입이 가장, 아바타 맞죠, 저거? 오. 근데 저거 그 캐릭터인가? 아닌데? 리스타 같은데? 캐릭터는 모르겠다. 그분이 누구냐. 맨손으로 안된다. 예쁜 여자 반지. 사파이어 반지 사오라네요. 갑자기 반지 셔틀이 됐네. 반지 셔틀. 이렇게 가서 이야기 선택. <clears throat> 작은 정령은 이렇게 널판지가 사라졌다. 여기서 사파이어 반지가 여기 아니었나요? 아닌가? 여기가 아닌가? 사파이어 반지를 잡화점의 아일리에 잡화점, 잡화점, 잡화점 저기 있나? 아, 여기구나. 잡화점 아일리에 고급 장비 입욕제? 아까부터 계속 보이네. 퀘스트가 있네요. 폭발. 다른 사건, 도둑이 들었다. 작은 정령 찾기. 새 친구 어디 있는지 비밀. <clears throat> 아일리한테 사파이어 반지. 아, 공짜네요. 다행히. 공짜. 다시 나가서 쭉 가면은 이렇게 일단 이거를 해놓고 게렌 네베레스 이름 아이템을 얻었네요. 슬픔이 서린 귀걸이. 여관도 있긴 한데 일단 퀘스트가 먼저 보이니까. 약속의 검 이렇게 나오고, 녹화하고 들어와라. 작은 사고. 못 찾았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네요. 작은 정령을 화나게 한. 자꾸 뭘 주네. 어? 또 갑자기 화면이 끊기지 않나요? 갑자기 막 프레임이 또 폭락하고 막 이러고 있는데 지금 혼자. 갑자기 왜 이런데? 6천에서 계속 바닥까지 내려갔다가 많은 일이 벌어지네요. 마렉에게, 아, 클로다, 티, 마렉, 카단 소꿉친구라네요. 아련한 추억. 편지가 왔다. 머리 장식 잘 어울려. 그딴 일. 그냥 콤플렉스 덩어리네요. 딱 마렉. 맞나? 마렉 맞나 방금? <laughs> 이름도 헷갈리네. 야, T 이렇게 해서 마렉에게 가서 전달해라. 용병단. 약속의 검. 부러졌다. 부러진 약속의 검. 그러고 보니까 여기도 퍼거스가 있었네요. 퍼거스라니 참. 퍼거스. 설마 깨먹지 않겠지 이거를? 퍼거스. 보면은 이야기 선택, 약속의 검. 예, 검으로 브로치를 만들어줬네요. 역시 기적의 퍼거스. 마비노기에 이어서 여기서도 변치 않네. 어떻게 검으로 브로치를 만들어줄 생각을 했지? 이상한 여행자. 빠른 전투? 빠전? 바로 전투 입장할 수 있고, 해봐라. 완전 K를 누르면 바로 나타난다. 오, 뭔가를 많이 주네요. 경험치를. 레벨업 좀 한 것 같은데? 17? 다시 용병단으로 돌아가서 앨리스, 로더렉, 얼음동굴.
얼음 계곡이 드디어 시작됐네요. 얼음 계곡. 아흐. 아, 이렇게 이제 나오네요. 공격력, 마공력이 최대 1721까지 적용되는 전투다라고 이런 식으로 나오고, 플러스 목표는 물체를 휘둘러서 보스 잡고 초강석 하나 얻어주고. 아, 클리어 타임도 나와주네, 이렇게. 공상한이라는 거죠. 공상한. 되게 낯서네, 진짜. 오랜만에 보면 오랜만에 볼수록. 벌써 초과가 됐네요. 왠지 모르겠지만. 다시 차고. 슬픔이 서린 벨트, 가시기 서린 벨트, 슬픔이 서린 벨트로 갈아 껴주고, 그 다음에 슬픔이 서린 귀걸이, 가시권 저기 낫네. Crimson Rage 헬멧, 약속의 브로치, 약속의 브로치. 뭐야 이거. 아, 이걸 낀 거구나. 이런 식으로 해주고, 예, 빨리 갑시다. 다시 또 스킬 난사로 가야죠. Liberate를 하면은 10초 동안 발동된다. 아, 스태미나 자체를 높이는 방법밖에 없겠네. 그러면 스토리 진행. 이벤트가 있나봐요. 봄이 왔다 이러고 있는데 이렇게 움직임 빨리 끝나나? 얼음 계곡. 드디어 얼음 계곡이 여기는 함정이었죠. 예, 좀 귀찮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예, 감사합니다. 예, 흰토끼님 들어가세요. 예, 오늘 뭐 레벨업 뭐 많이 하면은 뭐 30, 25? 25 정도 하지 않을까요? 그래도? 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 오, 오야. 곰탱이가 보이네, 여기서. 이것도 깼던 것 같은데. 예전에 이걸로 뭘 만들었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딸기우유였나 아마? 뭘 만들어가지고 이걸 열심히 깼던 것 같은데, 그때. 뭐 아이템 나온다고? 이런 집들도 깨면 아이템이 나온다고 기억하고 있고, 빛의 에르그 결정. 맞죠? 에르그 결정 나왔고, 돈도 막 나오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이게 함정이었죠? 제 기억이 맞다면. 이렇게. 예. 역시 한방. 이렇게 잘했고, 옛날 기억인데도 잘 살아있네, 어떡해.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뱅글뱅글뱅글뱅글. 어쨌든간 liberate를 해놓고 liberation? 하여튼 이걸 하고니까 하나, 둘, 하나, 둘, 뺑뺑이. 하나, 둘, 뺑뺑이.